테슬라 세 배 레버리지를 적립식 원칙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십팔 분할은 장 시간이 바뀐지 모르고 장이 마감돼서 매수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십팔일 십팔 분할 매수 완료했습니다. 삼슬라 매수 진행은 현재 구십 퍼센트 진행 중이며 누적 수량 만 이천 주를 넘기면서 현재 평단가 영 점 이오 달러입니다. 삼슬라 십이월 이십일일 십칠 분할 영 점 일오삼 달러에 천백사 주가 매수 체결되었고 십이월 이십팔일 십팔 분할 영 점 영육구 달러에 이천육백십삼 주 매수 체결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삼슬라 영 점 일 달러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충분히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구간이 온 것 같습니다. 십칠 분할과 십팔 분할 수량은 같은 금액이지만 두 배의 수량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평단가를 낮추고 수량수를 꾸준히 모아가겠습니다. 십칠 분할 당시 계좌 상태입니다. 이때 수량수 구천육백오십구 주 평단가 영 점 삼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한 주 사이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제 계좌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보고 있지만 평단가를 낮추고 만 이천 주 이상의 수량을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 동일한 금액이더라도 주가가 떨어지니까 확실히 수량수를 확보하는 데 유리해졌습니다. 이십 분할 매수 완료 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새로운 전략으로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본주 주봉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테슬라 주봉이 초록색 이백 주선을 깨고 하락 추세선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테슬라가 투매가 나왔다고 보고 있고요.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하방 가능성이 열린 상태입니다. 지금 가격이 이 년 전인 이천이십 년 팔월 가격과 동일한 비슷한 상태입니다. 본주가 하락할수록 삼슬라의 평단가와 수량수를 더욱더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라 판단이 들면서 현금 비중을 조절하기 위해 수수료가 들더라도 일정한 금액으로 소액 매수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씨씨아이 빨간 박스 보시면 마이너스 백오십오 포인트에서 마이너스 이백 포인트 사이에 횡보하며 주가의 반등이 있었습니다. 지금 씨씨아이는 마이너스 백오십오 포인트 하락 구간에 있습니다. 당분간은 하락 횡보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지만 단기적인 반등 기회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알에스아이는 파란 박스 최초의 과매도 구간에 접했습니다. 주봉 차트상 처음으로 접한 과매도입니다. 그만큼 투자자들의 투매가 나왔고 기존 투자자들의 시장을 떠난 모습이 많이 보여진 것 같은데요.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주가의 반등도 기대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엠에이씨디 데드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서 최대 하락폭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테슬라의 주봉 차트는 모두가 지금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만큼 저렴해진 주가는 맞지만 이 년 전의 가격이 맞지만 현재 테슬라의 시장의 타격감을 무시 못하기 때문에 어디가 바닥일지 모르는 눈치고 현재 매수하기를 지금 눈치 싸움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면서 횡보장이 이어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슬라 현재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칠십삼 퍼센트 떨어지면서 이 년 전 가격인 이천이십 년 팔월 가격으로 떨어졌습니다. 두 번째, 테슬라 주봉 기준 이동평균선 이백 주선을 깨면서 하방 추세선을 돌파했습니다. 세 번째, 테슬라 보조지표 씨씨아이는 마이너스 백오십오 포인트로 진입을 하면서 예전 데이터를 보시면 마이너스 백오십오 포인트에서 마이너스 이백 포인트 사이에서 횡보를 하다가 갑작스러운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네 번째, 테슬라 보조지표 알에스아이는 이십칠 포인트로 현재 최초 과매도 구간이 나오게 되면서 투자자들의 투매 현상이 이뤄졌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다섯 번째, 테슬라 엠에이씨디 데드 크로스가 길게 이어지면서 투자자들의 눈치 싸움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테슬라 주봉 차트의 해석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당분간 하락 행보의 장세가 펼쳐질 것 같지만 기술적 단기 반등, 저가 매수가 들어온다면 단기 반등의 확률이 있다고 판단이 듭니다. 삼슬라의 평단가와 수량수를 소액으로 저렴하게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삼슬라 고점 대비 마이너스 구십구 점 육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최저점 영 점 영오 달러도 돌파했고요. 저는 영 점 사오 달러부터 영 점 영육 달러까지 적립식 원칙 분할 매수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분할 매수는 이십삼 일 영국장이 조기 마감되면서 매수하지 못해서 보류했습니다. 이십육 일은 크리스마스 휴장으로 인해 매수하지 못했고요. 그래서 십팔 분할 매수는 이십팔 일날 진행을 했으며 다음 십구 분할 매수는 삼십 일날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시장에 부정론자가 많아진 것 같습니다. 기존의 레버리지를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떠나신 것 같고요. 불황의 분위기가 고조될수록 저렴한 가격과 많은 수량수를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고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불황을 잘 이겨내기 위해서는 현금과 멘탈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세웠던 원칙에 따라 분할 매수를 하고 있는 이유기도 하고요. 버핏은 불황은 또한 기회라고 합니다. 주가 상승 사이클은 맞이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장을 버티시고 분할 매수 하신다면 복리의 수익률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